안녕하세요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오늘 볼 종목은요, 지투파워인데 오늘 조금 좀 안 좋은 이슈가 나오긴 했습니다. 입찰 참가 제한 소송에서 지투파워가 좀 얻어맞았다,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그래도 일단은 오늘 막 그렇게 밀려 내려가는 모습이 굉장히 큰 폭으로 떨어졌다라고 보기는 어렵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요거를 좀 놓고 보도록 할게요. 매출 하락의 고비를 넘겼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조달청으로부터 받은 입찰 참가 제한 제재에 대한 법원의 정식 어, 집행정지 인용 결정이 내려졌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일단은 뭐 불씨가 완전히 꺼지지는 않았습니다. 향후 소송 결과에 따라서 제재를 받게 될 가능성이 일단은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 시장에서 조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어요. 지투파워가 이차전지 사업을 계획하고 있다는 점에서 제재 유무에 따라서 차질을 빚을 가능성이 농후하다라는 분석을 보여주고 있는데, 이 부분이다라고 했을 때에는 뭐 지난해 조달청 수주 사업에 통해서 발생한 매출액은 전체 매출의 무려 칠십삼 퍼센트가 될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이게 정말로 패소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조금 실적이 안 좋겠죠. 다만 이게 당장 내일 뭔가 된다라는 것은 아닙니다. 당장 뭔가 되는 거는 아니고 현재 일 심 진행 중이기 때문에 아직 결과물이 나와주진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미리 급하게 걱정할 필요 없고, 만약에 여기 라인에서 뭐 괜찮아 라고 하면은 당연히 또 반등 또 크게 나오겠죠. 만약에 여기서 일 심에서 패소가 된다라고 했을 때 삼 심까지 가게 되면 그 시기가 무려 이 년 뒤로, 어, 가게 될 거예요. 일단은 뭐 당연히 승소가 목표이긴 하지만 패소할 것을 대비해서 매출에 큰 영향이 없도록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워둔 상태다라고 하면서 조금 안심시켜주는 멘트를 했습니다. 뭐 어찌 되었던 간에 안 좋은 이슈가 나온 건 맞고, 그거에 의해서 주가도 어떻게 됐습니까? 반응을 해줬어요. 우리가 여기에서 접근을 해갖고, 그쵸? 여기서 접근해서 올라갈 때 저항을 받아서 이분의 일 정리하고, 눌릴 때 매수해서 반등 나올 때 이분의 일 정리하고, 나머지는 여기 라인에서 접근을 하고 있는데, 어, 아마 지금 이 뉴스를 보고 계셨던 분들은 아마 조금 기다렸을 분들도 있고, 나는 일을 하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 대놓고 있다 하시는 분들 어차피 뭐 매수는 들어가셨을 거라고 봅니다. 아직까지는 물론 이제 이 이슈로 인해서 얘가 팔만 팔천 원에서 칠천 원까지 열어둘 가능성도 염두에 두긴 해야 되겠지만, 얘가 이렇게 꼬꾸라지지는 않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이제 장 막판에 원전 관련되어 있는 이슈가 하나 나오긴 했습니다. 체코가. 그렇기 때문에 뭐 원자력 분야 한국 명성이 굉장하다, 최종 계약 낙관한다 라고 하면서 원전 이슈가 나오고, 막판에 이제 산일전기를 시작으로 해갖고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좀 살짝 움직여주는 모습이 연출이 되긴 했어요. 물론 이제 우르르 다 양봉으로 전환이 되거나 막 올라가거나 그런 모습을 보여주진 않았지만, 뭐 일단은 업황이 긍정적인 결과물이 나와주고 뭐 분위기를 연출해 준다라고 했을 때 지투파워 개별적인 악재가 있긴 하지만 확정되어 있는 악재는 아니고 언제든지 이거는 좀 우리가 어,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. 물론 이제 여기 라인에서 이 만원 라인에서 물량을 조금 소화하는 단계로 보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, 그래서 그 요런 액션들이 조금 아쉬운 것도 맞아요. 아쉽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우리가 일단 도망가지는 말고요. 한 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. 애초에 우리가 접근하려고 했었던 요 영역 구간 백이십일 선 윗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림을 갖고 흐름을 좀 체크해 보면서 어, 반등이 나올 때, 여기서 반등이 나올 때 요 만 원 정도를 어, 단기적으로 어떻게 돌파하는지를 보면서 우리가 갖고 있는 물량을 조금 대비, 대응을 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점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미리 이 이슈로 인해서 겁먹을 필요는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. 저 허브경제TV 공식 채널을 보시면은요, 어떤 뉴스 나오고 그 뉴스에 해당하는 종목군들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 보기 편하게 올려놓고 있는데, 이것만 보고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정말 도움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놓치지 마시고, 그뿐만 아니라 저희가 미국 시장, 미국 시장도 공식 채널을 운영을 하기 시작했어요. 한 삼 일 됐어요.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국내 시장, 미국 시장 다 저희 허브경제TV 채널에서 확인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입장하는 방법 간단합니다. 영상 댓글에 링크 있으니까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고요. 저희는 미국장도 하고 국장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국장만 할래, 나는 미장만 할래, 나는 다 같이 할래, 상관없어요. 저희 허브경제티비에 오시면은 다 가능합니다. 저희 이번 주까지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무려 오십오 퍼센트 할인을 해드립니다. 무슨 말이냐? 뭐 기존의 회원님들의 예를 들어서, 예를 들어서 기존의 회원님들은 뭐 백만 원에 들어왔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사십오만 원이면 저희랑 같이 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. 어, 다른 분들보다 오십오만 원 정도를 수익으로, 어, 시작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 꼭 저희를 찾아오시는 게 도움이 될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. 지금 뭐예요? 테마 시장입니다. 앞으로 미국 시장이 지금 십 퍼센트 올라갈 때 우리나라 마이너스 십 퍼센트로 떨어지긴 했지만, 앞으로 시장이 우리나라 시장은 좀 너무 많이 밀려 있는 만큼 또 강하게 치고 올라갈 거예요. 그래서 앞으로 미장이 십 퍼센트 올라갈 때 우리나라는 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는 거니까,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조금 좋지 않고 좀 답답한 느낌이 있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버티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잘 버티셨다가 막 올라갈 때 여러분들 거기에서 수익을 또 크게 크게 내면 되겠죠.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